안녕하세요. 메가시터공감 채널입니다. 아무것도 하지않아도되는밤 27번째 이야기로 인사드립니다. 우리는 흔히 순리에 따르는 것이 안정적인 삶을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운명을 거스르고 기존의 틀을 깨야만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역행자는 주어진 환경과 조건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스스로 원하는 방향으로 삶을 개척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이 책을 통해 운명을 거스르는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역행자는 운명과 환경을 거스르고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원칙을 제시합니다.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 감정을 성장의 원동력으로 바꾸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방향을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사례를 연구하고 그들과 비슷한 환경을 조성하며 자신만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과정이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본능이 때때로 성장을 방해할 수 있기에 그 본능을 이해하고 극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을 투자해 책을 읽고 배운 내용을 글로 정리하는 습관을 통해 뇌를 성장시키는 과정이 효과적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다양한 기술을 익히며 자신만의 경쟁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역행자는 단순한 자기개발이 아니라 삶을 주도적으로 변화시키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운명을 거스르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원하는 방향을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막연한 목표가 아니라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역행자는 끊임없는 실패와 성장이 반복될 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작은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을 지속하는 것이 운명을 거스르는 힘을 키우는 과정입니다. 운명을 거스르는 삶은 때때로 어렵고 혼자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진정한 성장과 변화가 시작됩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을 향해 작은 걸음을 내디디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당신의 노력과 성장이 빛을 밝히기를 바랍니다. 메가시터공감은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